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편 66편 10절에서 12절을 보겠습니다. 시편 66편 10절에서 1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금요 기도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인사하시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분들과 축복하시고요. 예, 또 우리 찬양팀들 너무 감사합니다. 예, 그냥 한 시간 내내 찬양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또 금요 기도회이기 때문에 기도하기 위해서 말씀도 좀 보겠습니다. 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을 허락하십니다. 10절 첫 부분에 보면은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라고 말씀하셨는데, 예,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셨다라기보다는 시험이 우리에게 오는 것을 허락하신 것이지요. 우리가 시험에 빠져들 때에 하나님께서 그 시험을 허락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런 시험에는 목적이 있다고 말씀하시지요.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의 삶에 고단함이 있습니다. 이 시험이 고단함이지요. 늘 좋은 일이 있고 평안하면은 마음이 즐겁잖아요. 그럼 몸도 더 가볍고 이렇게 사는 게 쉬운데, 기쁘고 즐거운데, 이런 시험거리가 있으면 또 시험에 들면 참 우리 인생이 하루하루가 고단합니다. 은을 단련함 같이, 예, 그 광석에서 은이나 금을 뽑아내기 위해서 막 그 뜨거운 그 불에 녹여내는 것처럼 그런 삶의 고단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그 고단함이 아무런 이유 없이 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자, 우리 삶이 힘들 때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들은 사회와 이웃을 향해 미움과 편견을 갖습니다. 그래서 늘 마음에서 싸우고, 하나님의 목적은 언제나 선하셔요. 언제나 우리에게 유익이 됩니다. 영혼의 유익이 되든 우리 삶의 유익이 되든 하여튼 우리에게 유익이 없으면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셔요. 유익이 없는 시험은 없습니다. 반드시 우리에게 유익이 있습니다. 그러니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그 시험을 이겨내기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세 가지 뭐였지요? 인내하며 감사하며 기도하십시오. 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단련하시는가? 11절에 보시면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자, 이 그물은 이렇게 눈에 보이는 건 그물이 아니지요. 그물에 걸린다는 이야기는 몰랐는데 갑자기 덮쳤다는 뜻이에요. 예기치 못한 어려움을 당했다는 뜻입니다. 우리 인생에 그런 일이 일어날 줄 몰랐는데 어이구, 당하고 말았어요. 그물에 걸린 겁니다. 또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다고 했습니다. 허리에다가 무거운 걸 매달아 놓고 뛰라 그러면은, 다니라 그러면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누가 여러분 허리 붙잡고 막 안 놔주고 질질 끌고 가보세요. 어디 몇 걸음 가겠습니까? 그렇게 벗어나기 힘든, 또 피하기 힘든 고난이 우리 인생에 있습니다. 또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라고 다윗이 고백을 합니다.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요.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이런 시험 때문에 굴욕과 비참한 일을 당한다는 겁니다. 굴욕을 당할 수밖에 없고 또 우리 형편이 비참해지는 그럴 때가 있습니다. 자, 이 여러 시험들을 다윗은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다라고 표현을 하십니다. 불 속을 물속을 통과하는 것처럼. 그런데 감사하게도 우리가 불 속에 타 죽고 물 속에 빠져 죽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그 불 속을 통과하는 것이고 그 물 속을 통과하는 것입니다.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이게 인내하며 감사하며 기도하면서 시험을 이겨낸 성도의 고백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며 불과 물을 통과한 성도에게 하나님께서 풍부한 곳에 이르게 하십니다. 자, 우리 힘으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로 끌어내셔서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들어가게 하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 힘으로 고난의 골짜기에서 빠져나올 수 없지만 주님께서 건져주십니다. 어떻게 나왔는지도 몰라요. 진짜 어려운 고난을 당하면, 진짜 어려운 <laughs> 시험을 당하면 어떻게 헤쳐나왔는지 생각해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이겨냈는지도 모르겠고요. 어떻게 견뎌냈는지도 모르겠고요. 어떻게 그 일이 해결됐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주님이 해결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내가 한 것이라고는 인내하며 그래도 감사하고 기도한 것밖에 없는데, 그리고 기도하며 주님이 주신 지혜와 인도하심을 따라 내가 할 일을 하루하루 한 발짝 한 발짝, 내 뒤에서 누가 꽉 잡고 뒤에서 막 당기는 것 같지만 그래도 앞으로 가야죠. 감사하며 앞으로 가니라고 힘들게 그 그물에 걸렸지만 그 그물을 헤쳐내면서 놀랐지만 또 그래도 또 앞으로 가고, 또 내 형편이 비참하고 굴욕 중에 사람들이 내 머리 위에서 나를 짓누르는 것 같지만 그래도 인내하고 그래도 감사하고 그래도 기도하면서 주님을 따라갔더니 우리 주님께서 은혜가 넘치는 곳, 풍부한 곳으로 나를 옮겨 놓으셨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인생의 고백입니다. 이것이 우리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고백입니다. 우리 여러분들에게는 이 다윗의 고백하고는 또 다른 차원이 있어요. 다윗은 또 이 구약의 성도들은요, 받을 걸 다 못 받으셨어요. 은혜를 받고 시작한 것이 아니라 은혜를 주셔야 겨우 견딜 수 있는 은혜의 신앙생활을 하셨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임하셨다가 또 그냥 가셔요.
은혜가 임했는데 은혜가 임한 동안에는 주의 말씀도 깨닫고 말씀대로 살다가 그 은혜가 떠나가면은 또 다시 죄 가운데 들어가고. 그러나 여러분은 다르지요. 이미 받아 놓았습니다. 이미 갖고 계셔요. 예수님을 믿는 건 하나님께서 모든 걸 주셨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있으시고요. 예수님을 믿으면 여러분의 삶은 더 이상 어두움이 없다는 뜻이에요. 어두움은 그물이 덮치는 것처럼 잠깐 여러분의 머리 위에 덮였다가 주님이 때가 되면 다 걷어내실 겁니다. 여러분은 빛 가운데 살고 있고요. 여러분의 가는 길은 예수님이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계시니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지요. 예수님과 한 몸이 되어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이미 영생이 약속되어져 있고요. 천국에서의 영생이 약속되어져 있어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아무리 잘못되고 실패해봐야 끝은 뭐지요? 천국이에요. 영생입니다. 뭐 하나 손해볼 인생이 없어요. 어떻게 살아가도 결국에는 천국이요, 영생이요, 그리고 부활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무서운 게 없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런 시험을 당하면 마음이 녹아져 내려요. 왜요? 끝장났거든요. 이 세상이 단데, 내 눈에 보이는 것, 내 손에 잡히는 게 단데 그것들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러면 끝장난 거지요. 이 세상이 더 이상 볼장 없어요. 다 끝났어요. 그래서 죽습니다. 내가 나를 안 죽여도요, 내 마음이 나를 죽여요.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에게는 이 땅은 보너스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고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 또 우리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하나님이 하늘의 상을 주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허락하신 보너스 같은 삶이 우리의 인생이에요. 그런데 이 보너스를 본게임으로 생각하고 살아가면 엄청나게 힘듭니다. 보너스는 보너스예요. 진짜는 나중에 오고요.
사탄은 우리에게 이거를 거꾸로 생각하게 만듭니다. 지금 살고 있는 게 진짜고 나중에 얻는 게 보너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본 게임을 잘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본 게임에서 뭐 어려운 일이 생기면은 안절부절 견딜 수가 없게 만듭니다. 모든 게 끝난 것처럼 생각들게 만드는 게 사탄의 어두움의 전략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여러분에게 이 땅에서도 복을 주셨고 오는 세상에서도 영원한 복을 주셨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성도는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래서 성도는 고난 중에도 가진 자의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 물론 힘듭니다. 예. <laughs> 이게 오죽하면 다윗이요, 은을 단련함 같다. 아이고, 그 불구덩이 속에 빠진 것 같다는 뜻이에요. 그물이 나를 확 덮쳐가지고 헤어나올 수 없는 그 답답함 생각해 보세요. 나오고 싶은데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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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힘을 쓰고 허우적대도 헤어나오지 못할 때에 그 고통과 괴로움과 조여오는 두려움, 깝깝함. 아마 폐쇄공포증이 있는 분들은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누가 내 뒤에서 계속 뒤를 붙잡고 안 놔줘서 도저히 앞으로 나갈 수가 없는 그런 인생, 비참함에 들어가 있는 인생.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모든 불과 물을 통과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통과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저기 계시고요, 우리 손잡고 가시는 게 아니고요. 그렇게 했더니 맨날 인간이 인간이라 자꾸 실패해요. 넘어져요. 그래서 아예 하나님이 예수님을 여러분 안에다가 보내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믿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믿는 사람은 예수님이 그 안에 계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두세 사람이 모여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약속하신 우리 예수님이 언제나 여러분 안에 있겠다고, 또 여러분이 예수님 안에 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그걸 믿습니까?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있는 거 믿습니까? 진짜 믿습니까? 예. 여러분 집에 가면 누가 계시지요? 엄마 계시나요? 예. 또 아빠도 계신 분도 있고, 예, 집에 아무도 안 계신 분도 계시군요. <laughs> 예. 우리에게 가족이 있는 걸 이야기할 때, 예, 저에게는 딸이 하나 아들 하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면서 이야기하시는 분 계세요? 그냥 우리 엄마 아빠가 있는 줄 믿어요, 그런 분 계십니까? 그냥 우리 엄마 아빠 계시잖아요. 우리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신 게 믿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계신 겁니다. 그걸 받아들이셔요. 하도 못 믿으니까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면서 <laughs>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하는 것이지, 이건 믿어야 되는 문제가 아니고요. 그냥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계셔요. 여러분 안에 계신 예수님, 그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한평생을 살아갑니다. 그 한평생 살아가면서 오늘 다윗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에게는 좀 벅찬 이 시험거리를 허락하시는데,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인내하며 감사하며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물속을, 그 불구덩이 속을 내가 어떻게 헤쳐나온지 몰랐는데 그냥 지나와 있어요. 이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의 시험을 통과하는 법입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통과하시는 분들은 계시긴 하시죠. 근데 진짜 어려운 시험은요, 내가 노력해서 해결이 되질 않아요. 정말 우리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인도해 주셔야, 지나가 있게 해주셔야 지나갈 수 있는 불구덩이가 있습니다. 그런 불구덩이나 그 물속을 통과할 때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예수님 안에 있으니 내가 이 불구덩이 속에서 타 죽어도 손해볼 게 없습니다. 영생이 있는 걸요, 부활이 있는 걸요. 내가 이 물속을 지나가다가 콕콕콕 해갖고 빠져 죽어도 그래도 손해볼 거 없습니다. 내가 끝까지 믿음 가운데 빠져 죽는다면 그 믿음으로 그 마지막을 맞이한 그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이에요. 그것이 우리의 상급입니다. 그러니 손해볼 게 뭐 있습니까? 그 다음에는 진짜 본게임, 영생, 천국이 있는데요. 부활이 있는데요. 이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시험을 믿음의 단련으로 받아들이시고요. 그냥 스파링 파트너, 그 운동할 때 근력 키운이라고, 뭐 폐활량 키운이라고 뛰고 들고 하는 것처럼, 근데 좀 무겁고 어려워요. 누가 좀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잡아준다고 약속하신 분이 들었는데 안 보여요. 놓치면은 깔려 죽을 것 같고 <laughs> 쇳덩어리에 바들바들 떨면서 버텨야 되는 예. 근데 그렇게 하고 나면 그 근육이 갑자기 많이 생깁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셔요. 안 계신 것 같지요? 여전히 우리 안에 계십니다. 시험에 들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안 보이는 게 시험에 든 거고요. 예수님이 안 느껴지는 게 시험에 든 겁니다. 어떤 불구덩이 속에서도 물 속에서도 예수님은 여러분 안에 계셔요. 바깥에 계시지 않으셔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을 그곳을 지나가게 하시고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로 거기에서 끌어내서 풍부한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곳으로 어느 틈엔가 우리를 옮겨 놓아 주십니다. 이 믿음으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인생의 이런 어려움을 지나오신 분도 있고 지금 지나고 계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만나게 되실 분도 있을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인내하며 감사하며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안에 계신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붙드시고 그 물과 불을 통과해서 은혜의 곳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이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그래서 이런 시험이 올 때 오히려 축복의 기회로 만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